안녕하세요. 시니어 공공주택입니다. 오늘은 충청도에 만들어지고 있는 고령자 복지주택을 알아보겠습니다. 2016년 고령자복지주택 최초 모집, 이때는 이름이 공공실버주택이었습니다. 두 곳 충청도에 선정되었습니다. 보은과 세종 두 곳입니다. 2017년에도 두 곳이 선정되었습니다. 충북 제천과 충남 보령 두 지역이 선정되었습니다. 2019년에 세 곳이 충청도에 선정되었는데요. 예산 주교지구와 청양교월지구, 영동 부용지구 이 세 곳입니다. 2020년에는 한 곳이 선정되었습니다. 천안 쌍용지구입니다. 2021년에 두 곳이 충청도에 선정되었습니다. 대전 인동지구와 충북 보은에 만들어집니다. 보은은 2021년 하반기에 선정되었습니다. 오늘은 충청도에 만들어지는 고령자 복지주택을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